국정원 대선 개입 진상규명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의 입장 표명을 요구합니다. 저는 박 대통령의 침묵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. 국정원 문제는 중요 사안입니다. 왜 침묵하고 계신지 알 수 없습니다. 박 대통령으로서 여야 정파 간 논쟁이 되기 전에 국정원 개혁 방안을 국민에게 발표했어야만 합니다. 곧 국정원 대선 개입 국정조사가 시작됩니다. 시작도 하기 전에 여당 의원들이 억지로 한 차례 파동을 겪었습니다. 이래서는 국정원 국정조사가 과연 성공하겠느냐 의구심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문제를 단호하게 처리하고 해결하고 매듭짓지 않는다면 큰일을 할 수 없습니다. 그것은 국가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넘어가야 합니다. 따라서 이 문제는 박 대통령께서 직접 나서 주십시오. 그것이 진정한 나라, 미래를 위한 길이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철수 의원의 인사말이었습니다.